굉장히 부담 없이 볼 수 있고.
대형마트 소매 가격도 지난달 초 1kg에 7만 원을 넘던 가격이 40% 정도 떨어져 3만 8천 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유통업계는 최소한 올 상반기까지는 국내산 민물장어 값이 현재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SBS 조규호입니다.
요즘 휴대전화 바꾸려고 통신사 대리점 갔던 분들이 황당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비싼 요금제 쓰지 않으면 아예 개통 자체를 안 해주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 알고 봤더니 거대 통신사의 농간이었습니다. 정영태 기자입니다.
이모 씨는 휴대전화를 바꾸기 위해 통신사 대리점을 찾았습니다. 4만 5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면 전화기 값으로 4만 6천 원만 내면 되는 모델을 골랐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더 비싼 요금제를 쓰지 않으면 전화기를 팔 수 없다고 버텼습니다.
기계를 다 꺼내왔어요. 장갑도 꺼내면서 8만